이번에 이제 무기, 예, 퍼거시우스 무기가 사라지고 이제 리파인드 방어구라고 이렇게 바뀌었네요. 4주까지 해야 이제 이거를 줄 거예요. 하러 가야죠? 미션 깨러 가야지. 자, 갑시다, 갑시다. 여기서 존버하고요. 일단 3, 4, 5 티어 먼저 진행을 할게요. 재능을 상인으로, 그 다음에 옷을 무역옷으로. 열기구 타는 거냐고요? 아, 열기구는 아닙니다. 그냥 교육할 거예요. 왜냐면은 또 사야 돼가지고 운송 허가증을 또 사야 됩니다. 마차 해야 되는데, 아, 잠깐만. <laughs> 아, 물물교역 하려면은 실버 5를 찍어야 된대요. 아, 잠깐만. 실버 5면은 29,000점? 일단, 네, 올리죠. 어, 비싸다. 던바튼 가죠? 이거 던바튼 가야겠다. 요거를 판매하면은 실버 5, 6,500점으로 오늘 실버 5를 달성을 했고요. 그러면은 이제 실버 5를 찍었으니까 전체적인 이제 물물 교역은 내일 하는 걸로 하고, 그리고 점검 보상도 이제 안 까가지고 네아르도 10개 이번에 받은 것도 있고. 자, 오늘 네아르 좀 까겠습니다. 오늘은 뭐 빨간 색깔이나 뭐 뜨겠죠? 여러분들 상자. 여태까지 뭘 먹어본 적이 없어서 제가 빨간 색깔, 친구가 빨간 색깔 뜬 건 본 적 있거든요. 나도 <laughs> 나도 1,000만 원짜리, 나도 1,000만 원짜리 스크롤 슛! 어? 일단 보라색이에요. 일단 에픽. 일단 에픽인데 여기서 마스터로 바뀔 수 있어요. 슛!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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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우와! 마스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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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스터! 여러분들 오늘 첫 판인데, 와! 방금 얘기했는데 뭐지? 스태프. 아, 나 스태프 별로 안 좋아하는데. 아이스 스피어 최대 데미지, 아이스 스피어 최소 데미지, 지력. 완전 아이스 스피어 저거네. 빨간색. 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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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슛, 슛, 빨간색, 슛. 맛이 없네요, 여러분들. 망게임.